하나, 둘, 셋!
선생님!
나와주세요. 박수!
선배님이셔요.
선배님이세요?
네.
저는 학교 가는 길이 어, 좀 싫은데 어떻게 하면 학교 가는 길이 재밌어질 수 있나요?
<laughs> 학교 오는 길이 즐거우세요?
네.
재밌으세요?
네, 재밌어요.
어.
모범생 초등학교에 가다. 두 번째 이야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일 교사로 온 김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반은 이렇게 뭐 인사 없어요? 선생님이랑 수업할 때? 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 어. 아, 또 다 일어, 아, 앉아서 해요. 앉아서. 앉아서. 네. 자, 반장 어머님께서만 해주세요. 네.
차렷 성우와 상호간의 인사. 인사. 사랑합니다.
아하, 아하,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사랑합니다.
아이고, 자. 그 왜 예전에 꼭 선생님 처음 오면 칠판에 꼭 이거 써요. 뭐 써요? 이름 써요. 제 이름은 음, 잘 보이세요? 네, 제 이름 뭐죠?
김성일.
오늘 일일 교사로 온 김성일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오늘 뭐 배우는지 아세요? 아, 써놔봐야 알아요? 스마트폰! 요거 가르쳐 드릴 거예요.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거 쓸 때 잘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 있고 이럴 때 꼭 우리 뭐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한테 물어보면 잘 가르쳐 줘요? 어. 자기들도 바빠. 그래서 오늘 제가 왔고요. 또 저 혼자 하기는 또 힘이 딸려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선생님들을 모셨어요. 지금 저만 봐도 막 지금 막 웃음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 선생님 보면 미소, 입이 찢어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선생님 이렇게 외쳐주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특별한 선생님들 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나와주세요. 박수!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선생님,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이야. 와. 야, 아까, 선생님들, 아까 제가 왔을 때는요, 우리 어머니들이 와 이랬어요. 근데 두 분 오니까 와 이랬어요. <laughs> 이게 다르네, 달라. 일단 오늘 두 분의 일일 또 특별 선생님이거든요. 네. 또 간단하게 저는 이렇게 소개했으니까 우리 두 분 선생님 소개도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월산초 정교회장인 양소망이라고 합니다.
와, 아이고야. 또 회장님이 오셨어요. 회장님이자 선생님 성함은 양, 소, 망 선생님. 아이고, 이름도 예뻐요. 자, 오늘 각오 한번 해주세요. 오늘, 오늘 어떻게?
아, 오늘 제, 어, 저희 둘이 스마트폰을 가르쳐 드리러 왔는데요.
뭐.
제가 오늘 어, 이제 스마트폰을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든든합니다. 자, 소개해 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월산초등학교 부회장 김서후라고 합니다.
김서우 이름을 좀 써놨으면 좋겠어요.
자, 또 이름 써드릴게요. 아, 김, 서, 후. 아, 이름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잘생겼어요. 또 선생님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저 얘랑 아니 회장님이랑 같이 어, 스마트폰을 그 가르쳐드리러 와가지고 어, 열심히 한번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든든하시죠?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두 분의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분들한테 궁금한 게 있대요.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혹시?
아, 저는 학교 가는 길이 어, 좀 싫은데 어떻게 하면 학교 가는 길이 재밌어질 수 있나요?
네, 재밌어요.
아, 혹시 여기 계신 분들 학교 오는 길이 즐거우세요?
네, 네.
재밌으세요? 그게 이해가 안 간다고 합니다. 학교 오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든데 어떻게 하면 학교 오는 게 재밌을 수 있는지.
더 살아가라. 더 살아가라.
<laughs>
배우러 오니까 재밌대요.
배우러 오는 게 재밌고 또 하나 또 와닿을 수 있는 말씀은 저기서 어, 더 살아봐라. 아, 더 살아봐라. 또 학교 즐겁게 오는 노하우.
그렇지. 이제 뭐가 있냐면 우리 시절에 할머니 시절에는 그 배우고 싶어도 여건이 그 안 돼 있었어. 그리고 이제 그래서 못 배우니까 그게 한이 됐어. 그래서 늦은 나이에 할머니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배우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음.
어.
선생님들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저요?
네.
저 육 학년 삼 반입니다.
아, 그럼 몇 반이에요?
저도 육 학년 삼 반.
아, 그래요?
육 학년이구나.
반을 알가지고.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저는요, 몇 반인지는 모르겠고요.
네. 네.
삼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에요?
네.
아, 선배님이세요?
선배님이셔요. 네.
선배님이자 오늘 선생님으로 오셨어요.
네.
아이고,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든든한 두 분 선생님과 함께 같이 뭘 배운다고요?
스마트폰이요.
스마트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네.
우리 공부 바로 하면 안 돼요. 우리 옛날에 물놀이 할 때 바로 물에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돼요.
뭐 해야 돼요?
무서워요.
준비 운동, 몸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기지개 한번 펴세요.
네.
기지개 쭉, 기지개 한번 쭉. 선생님도 기지개 쭉 펴세요. 쭉 펴세요. 이거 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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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커. 자, 쭉 펴시고 내리시고 또 이번에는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평소 몸이요, 이렇게 말려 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이걸 풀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립니다. 엽니다. 엽니다. 열어서 쭉 시원하게 쭉 가슴 열고 가슴 열고 쭉 시원해요. 내리시고 이번에는 팔 여시고 엄지손가락 이렇게 한 다음에 엄지손가락이 뒤로 가게 제끼면 이렇게 몸이 잘 열려요. 저절로 이렇게 쭉 됐고요. 또 혈액순환 중요하죠? 박수 쳐볼게요. 박수 열 번씩, 박수 열 번 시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주먹 쥐고 열 번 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건 좀 어려워요. 손가락 끝 열 개 만나야 돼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몸 풀어봤고요. 자, 요거 스마트폰 이제 할 건데요. 그 전에 오늘은 여기 계신 분들이 뭐를 배우고 싶은지, 뭐가 어려운지를 먼저 여쭤보고 그걸 가르쳐 드릴 겁니다. 혹시 나 스마트폰으로 이런 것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으세요?
이게 카톡, 음성, 음성.
아, 일단 아까 카톡도 말씀하셨고요. 또 음성으로, 요즘에는 세상이 좋아져서 말로도 된대요. 음성으로 하는 거. 네. 아무것도 몰라.
다 잊어먹었어. 한 몇 년 안 써버렸더니 딱 잊어먹었어.
어, 좋습니다. 또, 또 어떤 거?
사진을,
자, 아, 두 분, 아, 한 분은 사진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다른 쪽으로
보내는 거. 아, 사진 찍어서 우리 가족이나 이렇게 보내는 거. 네. 그리고 아까 카카오 뭐라고 하셨죠? 택시. 이 정도면 충분하세요? 아, 좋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요거 요거 할 거예요. 오늘 요거 할 거예요. 어, 우리 두 분 선생님분 이제 일어나셔서 중간중간 다니면서 우리 학습자분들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돼요. 자,
사진.
아니요, 사진이 이렇게 있어.
네. 네.
선생님 오시고.
아니요, 사진이 이렇게 있어.
자, 어머니는 뭐 배우고 싶으세요? 뭐 해보고 싶으세요? 택시! 카카오 택시. 자, 일단 보면 어머니도 혹시 모르게 일단, 일단 보셔. 보시면 나중에 배울 수 있어요. 잠깐만요. 자, 택시를, 택시 어플이 일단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요. 그럼 여기. 얘예요, 얘예요. 택시.
네네네네네.
얘를 눌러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이 화면이에요. 여기서 어머니가 가고 싶은데 예를 들면 목적지 있죠.
음.
택시 타면 어디 갈게요 하는 거.
지금 하정동.
하정동?
네.
하정동
동.
이렇게 한다면 자세한 주소를 써야 돼요. 그럼 뭐 하정동 몇 다시 몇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먼저 씁니다. 근데 오늘 그냥 간단하게 어, 롯데마트 아시죠?
롯데마트. 네.
롯데마트 간다고 할게요. 그럼 여기다 롯데마트를 먼저 써요. 그 다음에 눌러요.
음, 음,
그럼 여기, 여기 광주 서고 여기를 도착 한번 눌러보세요.
음, 음. 도착.
음.
됐습니다.
하면 일단 내가 롯데마트 간다는 목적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어머니가 계신 곳.
음, 음.
택시 어디로 부를 거냐.
월산초등학교?
그쵸? 그럼 이미 현재 얘가 알아서 똑똑해서 내 위치를 잡아줘요.
어, 아,
학교 잡아있죠? 여기서 출발지로 설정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요. 아, 택시 비용 얼마고요. 얼마나 걸려요가 이게 나와요. 지금 어머니가 롯데마트 가는 거랑 여기서 이게 했잖아요.
음, 음,
그럼 미리 좋아서 얼마 나오는지 미리 알아.
음,
옛날에는 타봐야 알죠? 근데 이제 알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 택시가 여러 개 있죠?
음. 네.
얼마예요, 이거?
어, 십오 분 걸리고, 칠천팔백 원.
십오 분 걸리고 칠천팔백 원.
어, 육천팔백 원.
밑에는요? 싸죠?
어,
이게 좀 더, 좀 더 쾌적한 택시를 미리 되는 거예요. 바로 배치. 그래서 천 원이 더 비싸요. 근데 일반 타도 돼요.
음,
이거는 편하게. 그래서 만약에 나 일반 하려고 하면 일반을 누릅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온다고 나와요.
오네?
그 다음에 이걸 눌러야 돼.
어.
지금 누르면 올 거예요. 근데 우린 할 거 아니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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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출.
아, 아, 아. 지금 할 건 아니니까. 호출을 누르면 이 택시가 출발합니다 하면서 몇 분 걸립니다 나와요.
아, 네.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에, 어머, 이거 호출하기 직전까지는 몇 번 더 해보셔야 돼. 어.
알겠습니다. 네, 연습할게요.
네. <laughs>
음악 들으려면.
아, 음악이요? 어머, 어머. 저희가 이게 기본 화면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유튜브를 들어가요.
어,
저희가 지금 홈 화면이거든요.
어, 어,
그럼 여기에 상단에 이런 티비 모양 있고 알람 모양 있고 돋보기 모양 있는데요. 여기서 제일 끝에 있는 돋보기 모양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게 검색 기능이거든요.
어, 어,
여기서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노래 제목 있으시잖아요. 노래 제목을 여기에 쳐보시겠어요?
어. 그럼 선생님 한번 찾아봐봐.
네, 네, 뭐, 뭐 쳐드릴까요?
저기 저, 저기 누구냐, 그, 그, 예수.
예수?
진심원 예수.
진심은 예수.
예수.
아니 아니 아니.
그 가수 진시몬이죠?
진, 응, 응, 응. 예수, 예수.
알아들었어요, 선생님?
가수 진심.
선생님 뭐라고 쓰셨었어요, 방금?
에, 에, 진심은 예술이라 썼는데요.
가수, 가수, 가수 진심은.
가, 가수
진심은, 어, 진심은.
진시몬.
이제 이제 지금
음, 이거죠.
어, 어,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누르셔요. 그럼 이게 광고가 뜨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광고가 뜰 때가 있어요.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으면요, 노래가 나와요.
아. 선생님 알았어요.
네.
네. <laughs> 아, 좋아. 나와.
이번에, 이번에는 이 카톡 알려드릴 건데, 카톡에도 한번 보내실 분 한 번만
응, 응,
해서 여기서 이 플러스 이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게 여러 가지 목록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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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카메라를 만약에 선택하면 여기서 사진이랑 동영상 촬영할 수 있는데, 만약에 사진 촬영 누르시면 여기서 그대로 찍어가지고 바로 보내실 수 있고, 동영상은 또 동영상을 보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다시 누르셔가지고 앨범에 누르시면 사진을 보낼 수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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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응, 사진 보내기.
네.
뭐, 여기 안 뜨네.
이 전송.
아, 전송. 이거 누르면 되지.
네.
응, 이제 갔어. 응. 네, 감사합니다.
이거 좀 가르쳐 주시오. 궁금한 데가 음성.
보낼 사람을 선택하고 더하기에 누르시고 아래로 내려가셔가지고 음성 메시지를 눌러주세요.
어, 이걸 누르고, 응, 여기 누르고, 음성, 아, 음성 메시지.
네.
오늘, 음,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고 이걸,
일단 어머니한테
되지.
이거를 누르시고
전송하는, 음 누르고, 뭐냐, 그러면 띡 소리 나오면 말한 거야, 이제.
이걸 전송을 그러면 이렇게
음, 음, 하고 여기 이제 거기서 보고만 이놈을 찍는 거면.
이걸 누르시면 이제 볼 수 있어요.
어, 나 지금 스마트폰요 실험험시로 학교 나와서 한번 해본 거요.
이 번호인 사람을 친구로 등록하고 싶단 말씀이세요? 아.
그럼 이제 나는 보냈어. 좀 또 들어보고.
자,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스마트폰을 한번 배워봤어요. 어땠는지 일단 소감이 궁금해요. 어떠셨어요, 우리 어머니?
너무 즐거우셨어.
나는 진시몬이 가수를 좋아하거든요.
네.
예수란 노래 들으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네. 스마트폰도 배우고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도 듣고 좋았다. 네. 또 어떠셨어요?
저는 아무것도 몰랐는데 오늘 저 선생님한테 배워갖고 그 문자로 써서 넣잖아요.
네. 네.
말로 해갖고 했더니 답장이 다 왔네요.
네. 아무것도 몰랐는데 오늘 음성 한번 해보니까 좋았다. 아, 그래도 참 전반적으로 좋으셨나 봐요. 근데 아시죠? 지금 알지만 돌아서면 까먹어요. 계속 반복을 해야 돼.
예, 반, 반복.
반복. 여기서 수업 시간에 배울 때는 알 것 같지만 집에 가면 까먹듯이 해야 돼.
또, 또 잊어먹어. 예.
아시겠죠?
예.
오늘 박수 한번 치시죠. 어, 정말 제가 한 분 봐드릴 때 이분들은 세 명, 네 명, 네 분 봐드리더라고요. 소감 궁금해요. 소감. 같이 해보니까 오늘 어땠는지.
아, 제가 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별로 가르쳐 드린 적이 없어요. 항상 부모님들께서 다 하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그 가르쳐 드렸는데 이제 가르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아이 예쁘다 해주셔서
아, 아유, 어쩜 이렇게 또 서우도.
어, 저도 그 설명이 엄청 잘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잘 따라해 주시고 이해해 주셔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고, 어쩜 이렇게 말도 예쁘게 잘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인사하고요. 우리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고 마무리할게요. 인사 아까 있죠, 우리? 우리 인사 끝내준다. 가요. 짱이야, 우리 인사. 따라하면 돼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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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아이에프 선생님들한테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응, 응. 아, 이렇게 아시가시 옆으로 조금, 예, 좀 아시가시 이렇게 다 쓰셔.
어깨를 한쪽에 넣고 이렇게 어깨 한쪽에 넣고.
아이고, 누가 초등학생인지 모르겠네.
<laughs> 아이고, 징글, 징그럽게는 웃기네. 김치.